몰래카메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몰래카메라 아니야. 진짜 정말 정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몰래카메라 왜 몰래카메라야?
아니, 시작도 안 하고 몰래카메라로 생각해.
갑자기.
안녕하세요. 저희는 쌍둥이TV의 쌍둥이입니다.
쌍둥이!
우리 또 배널또리 미녀 개그우먼 오나미 씨.
네. 개그우먼 오나미입니다.
아니, 근데 내가 왜 우리 오나미
아니, 예. 네.
네.
씨를 찾아왔냐면은 우리 후배고 이쁘고 착하고 다 하지만 이 옛날 15만 명, 저번에 15만 명 우리 생방송 라이브를 할 때 다음 20만 명 때 그때도 라이브를 해라.
음. 네. 오. 네네네.
누가 제일 보고 싶냐?
아,
일단 게스트로 오나미 보고 싶다고 진짜 그게 요청이 많았어요.
아, 진짜요?
지금 한, 네.
1000명 중에 약 284명이
네, 한 1000명이 시청했거든요, 그때 그날.
어. 아, 1000명에 284명이야?
네. 네, 1000명 중에 284명 정도가 오나미 씨를 그렇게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섭외하러 왔어요, 저희 직접.
아, 아, 진짜요?
어떻게, 네네, 어떻게 그러면은 저희 20만 명 돌파할 때 우리 라이브 쇼 할 때 어떻게 게스트 올 수 있어요?
네. 네. 아, 가야죠, 가야죠. 아, 당연히 가야죠.
진짜요?
네, 근데 그게 언젠데요?
저도 몰라요. 언제 할지 몰라요. 20만 명이 내년 후년, 내년 후반에 될 수도 있고
내년,
어,
그러니까 뭐, 잘 되면 뭐, 만약에 쫙쫙 올라가면 이번 연도
내년 초도 될 수도 있고.
네.
될 수 있고,
네.
오.
근데 거의 그런 가능성은 없고,
좀
내년 초나 아마.
잘 못하면 내후년이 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희 우리 집으로 와서 이제 방송해야 할 텐데,
네. 아, 재밌겠다.
네.
올 수 있어요?
네, 그때 샵 갔다 가면 되죠.
아, 샵 갔다 오면 순수한, 지금도 순수한 모습 아니에요?
아, 순서 쌩얼이죠?
지금 쌩얼이잖아.
네, 네, 쌩얼이에요.
지금 아무것도 지금 화장 초발초발 안 했어요.
네, 초발초발.
제발, 제발. 막 오나미 씨 이뻐졌다고 막 다들.
아, 진짜요?
예, 아우, 지금 오나미 씨 내 스타일이다 막 이런 댓글 있어요.
오. 잠깐만, 이거 몰래카메라 아니에요?
아니.
자꾸 똑같이 계속 얘기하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저희가 또 그거 섭외 겸 또 물어볼 게 있냐면 우리가 여기서 몰래카메라 했잖아요.
네.
근데 그때 정말 그 옷을 주는 줄
네, 네.
아니, 잠시만.
알고
그게 아니라
네, 네, 네. 어, 옷을 가져와 주셨어요?
한번 입어볼래요?
이거 뭐예요?
<laughs>
뭐야? 아, 진짜.
한번 입어볼래요?
네.
네?
아니, 근데 제가 그 영상을 봤거든요.
아니, 그때 지금 그때 영상 보고 난리 났어요 지금. 왜냐면 오나미 씨가 했어야 된다, 그럼 했으면 이거 유튜브 접었어야 된다, 이런 진짜 반응이 가지각색이었는데 지금 그거 보고 했으면 어떨 뻔했어요.
네. 아, 아, 네. 와, 했으면요?
네.
결혼해야지.
결혼해야지. 상민이 너 그러니까 너랑 결혼해야 되겠네?
아, 아, 진짜?
내 엉덩이였어? 그냥 네 엉덩이라고 얘기할 걸 그러면.
결혼해야지.
아, 그러면은 좋아. 그러면 우리 나미 씨는 앞으로 네.
그럴까봐 솔직히 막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나 지금 놀랬거든요. 그때 와가지고 얼마나 놀랬어.
네. 아니, 밖에서 개그맨들이 엄청 막 여기 가서 옷 받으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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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훈이가 했다면서.
근데, 예, 서태훈 씨가.
네,
그래서 많이 좋아하길래 되게 좋은 옷인가 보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구경 왔는데. 선배님!
어? 어?
태훈이가 여기 가면 옷 준다고 하던데?
어?
태훈이가 여기 가면 옷 준다고 하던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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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도 줘!
네. 큰일 날 뻔했어요.
예, 방송 보니까 빵 터졌습니다.
네. 빵 터졌어요?
네.
아니, 저희가 그때 했으면은 유튜브 접었어야 됩니다.
아, 네. 아, 그러니까 민상 선배 할 때도 너무 웃겼어요.
네, 그럼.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순간 약간 고민이 됐었어요.
네, 아, 쌈 세게 갈까?
왜냐? 아, 세게 한번 갈까?
아,
남이는 워낙 친하니까 좀 가도 되지 않을까 했는데 그 잠깐 사이에 안
네네네네. 네.
누구세요?
된다고 이렇게 저희가 생각을 해가지고 정말 당황스러웠었어요.
네.
네.
아, 근데 이제 큰일 날 뻔했죠, 뭐.
네, 아유.
이제 쌍둥이 TV
아유, 그냥 그런 사람은 결혼하면 되지.
그게 괜찮아, 뭐.
안 됐으면 결혼했으면 되지.
오, 진짜?
그게 아니라 다행히 앞쪽이 아니라서. <laughs>
자, 아무튼 우리 그렇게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여러분. 우리 20만이 되면은 특별 게스트로 미녀 개그맨 오나미 씨가 출연합니다.
네. 우리만 즐거워하는 거 아니야?
아니, 저희 많이 보고 싶어요.
아, 그때
아, 진짜요?
생방으로 해요.
생방 했는데 약 2,000명 정도 오더라고.
아, 근데 진짜 빨리 하고 싶다.
진짜 2,000명이었어요?
어우, 2,000명.
어, 대박.
약간
들어왔는데 그렇게 오시면은 진짜 와가지고 무슨 컨텐츠 먹방이라든지 한번 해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나미 씨가 또 이게 술을 안 좋아해요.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면은 뭐 맛있는 음식이라든지 맛있게 먹는 모습이랑 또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오나미 씨에 대한 궁금한 점 그런 거 많이
네. 네.
아,
물어봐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이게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성심성의껏 답변하고 우리 20만 되는 그날 우리 미녀 개그맨 모시고 생방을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야!
기다려주세요.
1월 달에 만나요!
오, 1월달. 오, 좋았어, 좋았어.
네. 아니, 근데 몇 년도인지는 얘기 안 했는데요.
이게 2020년 될 수도 있고.
네, 2020년도 될 수도 있고. 네,
좋았네.
아, 그래요.
자, 그럼 마무리로 하나, 둘, 셋 하면 쌍둥이 한번
네.
그럼 네가
네.
끝내겠습니다.
나 쌍둥이한테 오나미 해.
알겠습니다.
쌍둥이, 오나미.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쌍둥이!
오나미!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핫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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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
핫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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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